오늘 말씀 이제 존중에 대해서 우리가 쭉 1월 달에 말씀을 나누었습니다. 이제 1월 마지막 주 존중에 대한 마지막 말씀을 오늘 나누려고 합니다. 오늘 말씀의 배경이 되는 때는 이스라엘이 모세의 인도로 애굽을 나온 지 약 한 2년쯤 됐을 때입니다. 아직은 광야죠. 아직 이스라엘은 갈 길이 한참 남았습니다. 광야에 머물던 이스라엘에게 하나님이 이렇게 말씀을 하십니다. 민수기 1장에 있는 말씀을 볼게요. 너희는 이스라엘 자손의 모든 회중 곧 남자의 수를 그들의 종족과 조상의 가문에 따라 그 명수대로 뭐 하라고 하셨죠? 계수하라고 하셨습니다. 숫자를 세란 얘기예요. 카운트하란 얘기입니다. 이 말씀대로 이스라엘은 인구조사를 했습니다. 이 얘기가 어디에 있다고요? 민수기 1장에 있습니다. 그래서 민수기의 이름이 민수기인 거예요. 예. 민수에 대한 기록이 아니라 이런 뜻을 갖고 있습니다. 백성 민자, 숫자 수, 기록할 기자. 뭘 기록해요? 백성의 수를 기록한 게 민수기입니다. 그 제목답게 1장에서부터 백성의 수를 세라. 네, 백성의 수를 세겠습니다. 몇 명이네요? 요 얘기가 등장을 합니다. 근데 이렇게 인구조사를 했던 이유가 있어요. 목적이 있겠죠. 민수기 1장 3절에 그 목적이 이렇게 기록되어 있어요. 이스라엘 중 20세 이상으로 뭐 할 만한 사람들? 싸움에 나갈 만한 모든 자를 그 진영별로 계수하라. 이게 인구조사의 목적이었습니다. 이스라엘이 이제 광야를 거쳐서 가나안에 가는 동안 뭘 할 수가 있어요? 거기 길을 막고 방해하고 이제 어딜 지나가 하면서 나타나는 사람들과는 전쟁을 해야 되는 상황입니다. 때문에 이스라엘의 현재 그 전투력이 얼마나 되는지 파악하기 위해서 하나님은 이스라엘로 하여금 인구조사를 하게 했고, 이스라엘은 몇 명의 남자들이 있습니다라는 결과를 얻어냈습니다. 그리고 시간이 흘렀습니다. 약 40년 이스라엘이 이제 광야를 다 와서 저 가나안 들어가는 게 이제 코앞에 보여요. 가나안에 들어갈 때가 되었습니다. 머지 않았습니다. 근데 이때 또 하나님이 말씀하십니다. 본문 2절이죠. 같이 읽어봅니다. 시작. 이스라엘 자손의 온 회중의 총수를 그들의 조상의 가문을 따라 조사하되 라고 했습니다. 다시 한번 인구조사를 하라는 겁니다. 또 왜 하라고 했을까요? 이때는 목적이 달라요. 전쟁 준비가 아니었습니다. 다른 목적이 있었어요. 그 목적을 성경은 이렇게 기록합니다. 다음 자막 보시면 이 명수대로 땅을 나눠주어 기업을 삼게 하라. 수가 많은 자에게는 기업을 많이 줄 것이요 수가 적은 자에게는 기업을 적게 줄 것이니 그들의 계수된 수대로 각기 기업을 주되라고 했습니다.
그러니까 이스라엘이 가나안에 들어가면 이제 더 이상 방랑자가 아니잖아요. 정착을 해야 되잖아요. 그 얘기는 내 집이 생기고 내 삶의 영역이 확정되어야 된다는 얘기입니다. 그러면 땅을 지파별로 분배해야 되는데 어느 지파에 얼마만큼의 땅을 줄 것인지, 사람이 많으면 많이 줘야 되고 적으면 적게 줘야 되니까 그 땅 분배의 기초 자료를 삼기 위해서 인구조사를 해라 라는 게 이제 민수기 뒤편에 가나안에 들어가기 얼마 전에, 직전에 이스라엘에게 주어진 숙제였습니다. 그렇게 두 번째 인구조사가 민수기 1장에서 한 번, 민수기 26장 7장에서 한 번 그렇게 이루어졌습니다. 근데 두 번째 인구조사도 끝났을 때 오늘 본문이죠. 슬로브핫의 딸들이라고 소개된 5명의 자매들이에요. 여성 5명이 모세를 찾아왔습니다. 찾아와서 이렇게 이야기를 합니다. 오늘 본문 3절 4절인데 우리 같이 읽어봅니다. 시작. 우리 아버지가 광야에서 죽었으나 아들이 없나이다. 어찌하여 아들이 없다고 우리 아버지의 이름이 그의 종족 중에서 삭제되리이까? 우리 아버지의 형제 중에서 우리에게 기업을 주소서라고 했습니다. 찾아온 이유를 보면, 노란색만 보면 이 여자들이 찾아온 이유를 볼 수 있어요. 첫째, 어떻다? 우리 집안에는 아들이 없다. 그런데 예전에 첫 번째 인구조사도 그렇고요. 누구만 셌어요? 남자 장정들만 셌어요. 그리고 지금 40년이 지나서 이루어진 두 번째 인구조사도 누구만 셌어요? 남자 성인들만 셌어요. 그러다 보니까 우리 가문은 남자가 없으니까 거기에 그 계수가 돼요, 안 돼요? 안 된다는 겁니다. 그러니 우린 받을 땅이 없어지게 되니 두 번째 요구죠. 뭘 달라? 기업을 달라라는 겁니다. 땅을 우리도 달라는 거죠. 남자는 없지만 그래도 이렇게 식구들이 많은데 굶어 죽으란 얘기냐? 우리도 땅 주세요 라는 요구를 하기 위해서 슬로브핫의 딸들이라고 소개된 다섯 자매가 모세에게 찾아와서 요청을 했습니다. 자, 이 다섯 여인의 요구, 우리가 어떻게 평가를 해야 될까요? 여러분, 오늘 예배 끝나고 저한테 오셔서 목사님 땅 좀 주세요라고 하면 제가 그걸 어떻게 받아들여야 할까요? 왠지 성경에서, 교회에서 뭐 돈을 달라, 먹을 걸 달라, 땅을 내놔라 이런 얘기가 나오는 게 뭔가 거룩함하고는 거리가 먼 거 아닌가. 우리는 뭐 물질보다는 하나님을 더 찾으면서 살아야 하는 것이니 이 여인들의 요구도 갑자기 너무 현실적이 돼가지고 너무 당돌한 거 아닌가. 믿음의 눈으로 가나안을 바라봐야 되는데 뭐 이렇게 하면서 우리는 이 여인들의 요청을 조금 부정적으로 볼 수도 있습니다.
반면에 굉장히 삶의 그 일상과 생계와 굉장히 직결된 문제잖아요. 사람은 있는데 남자가 없다고 땅 분배에서 제외돼요. 그럼 이 여자들과 또 더 있을 수도 있는데 뭐 딸린 식구들이 더 있다면 그 일가족은 다 그러면 쫄쫄 굶어야 되는 건지, 이 사람들도 주는 게 맞다라고 여자들의 요청에 동의할 수도 있겠습니다. 자, 뭐 우리가 어떻게 생각하든 중요한 건 하나님이 이 여인들을 어떻게 생각하셨느냐겠죠. 하나님은 이 여인들의 요청을 이렇게 평가하셨습니다. 민수기 27장 7절인데요. 함께 읽을까요? 시작. 슬로브핫 딸들의 말이 옳으니 너는 반드시 그들의 아버지의 기업을 그들에게 돌릴지니라 라고 했습니다. 그러니까 하나님이 모세한테 이야기하신 거예요. 모세야, 여인들의 얘기가 맞아. 그치? 그 사람들한테도 땅 줘야겠네. 그러니 너는 그 아버지의 몫만큼 그 딸들한테 기업을 분배하렴. 심지어 본문은 이렇게 기록되어 있습니다. 우리가 읽었죠. 1절 말씀 다시 한번 보겠습니다. 요셉의 아들 므낫세 종족들에게 슬로브핫의 딸들이 찾아왔으니 그게 누구예요? 이름은 말라와 노아와 호글라와 밀가와 디르사라. 여러분, 아까 전에 인구조사 자체도 성인 남성들만 했다고 했던 것 말씀드린 것처럼 이 구약 시대는요, 어쩔 수 없었어요. 고대 이 시대는 남성 중심의 가부장적인 사회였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여자가 인구조사에서 제외됐어요. 그 얘기는 성경의 많은 기록들, 우리가 익숙하게 보고 있는 많은 기록들도 마찬가지입니다. 뭐 가문의 이름을 기록할 때 누구 중심으로 기록이 되었을까요? 남자 중심으로 기록이 되었어요. 오늘날 우리 입장에서 보기에는 좀 불편한 면이 있지만, 그런 와중에 유독 오늘 본문은 슬로브핫의 딸들 다섯 자매의 이름이 다 기록되어 있어요. 뭐 첫째 딸만 기록되어 있는 것도 아니고 다섯 자매가 다 기록되어 있어요. 하나님이 이들의 이름을 남기고 싶으셨던 겁니다. 후대의 사람들이 이 다섯 자매의 이름을 기억하면서 이 사람들이 했던 요청, 이 사람들이 했던 생각을 계속해서 기억하고 본받길 원하셨기 때문에 기록했겠죠. 그럼 우린 궁금해해야 됩니다. 뭐지? 땅 달라고 한 게 그렇게 잘한 일인가? 왜 하나님이 이 여인들을 특별히 여기고 이름까지 쫙 기록하고 여인들의 요구가 맞으니 모세야 다 들어줘라 라고 하셨을까? 이 여인들이 가졌던 탁월함이 무엇인지 오늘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우리가 읽은 본문 민수기 27장 바로 앞에 뭐가 있을까요?
뭐긴 뭐예요? 26장이지. 네. 26장이 있어요. 자, 그 26장의 끝절 한번 보겠습니다. 이렇게 기록이 되어 있어요. 모세와 제사장 아론이 시내 광야에서 계수한 이스라엘 자손은 한 사람도 들지 못하였으니 여분네의 아들 갈렙과 눈의 아들 여호수아 외에는 한 사람도 남지 아니하였더라라는 기록이 있습니다. 자, 다시 아까 첫 번째 인구조사 40년 전으로 돌아가 볼까요? 그때 인구가 조사가 되었어요. 애굽에서 나온 지 얼마 안 되었을 때, 한 2년쯤 지났을까? 그때 인구가 조사가 되었는데, 그러면은 그때 그 인구 조사된 인원이 고스란히 40년을 지내다가 두 번째 인구조사 때 또 다시 계수가 됐을까요? 아닙니다. 딱 두 명만 그때 사람이 고스란히 왔고 나머지 수십만의 사람들은 다 광야에서 죽고, 두 번째 계수된 사람은 중간에 광야에서 태어난 사람들이에요. 왜 여호수아와 갈렙만 그대로 유지되어 왔고 나머지 사람들은 다 광야에서 죽었을까요? 우리가 알고 있는 이야기입니다. 출애굽 초기에 하나님이 이스라엘 각 지파 12지파에서 한 사람씩을 뽑아서 가나안을 정탐하고 와라 하고 보내셨죠. 그때 정탐하고 온 각 지파의 대표들 12명이 보고를 합니다. 근데 두 사람, 여호수아와 갈렙만 그 땅 너무 좋습니다. 하나님이 우리에게 약속하셨으니 얼른 우리 거기로 갑시다. 가서 감사하게 하나님 주신 땅을 받고 우리 그 자리에 정착을 합시다 라고 보고했고, 다른 10명의 사람들은요, 거기 사람들 너무 강해 보여요. 우린 거기 못 갈 게 뻔해요. 하나님이 주신다고 했는데 안 될 것 같아요 라고 보고를 합니다. 하나님이 분노하시죠. 가나안을 가겠다고 했던 여호수아와 갈렙 두 사람을 빼고 너희 모든 사람들은 너희의 말대로 거기 못 갈 거다. 그냥 광야에서 죽게 될 거다. 그리고 그 일이 일어났습니다. 그래서 필요했던 기간이 40년이었던 거죠. 그리고 시간이 지나서 두 번째 인구조사를 시행했습니다. 그리고 슬로브핫의 딸들이 자기네들 계수가 안 됐으니까 땅을 달라고 요구한 거죠. 자, 그럼 생각해 보겠습니다. 이 두 번째 인구조사가 이루어졌을 때 아까 어디라 그랬나요? 가나안에 들어가고 나서 한 거예요? 가나안에 들어가기 전에 한 거예요? 전에 인구조사를 한 겁니다. 들어가면 있을 땅 분배를 위해서. 그럼 보세요. 첫 번째 인구조사랑 두 번째 인구조사랑 시간 차이는 40년이 있지만 대부분의 조건이 동일합니다. 지금 둘 다 어디서 인구조사를 했어요? 첫 번째 인구조사도 애굽에서 나와서 광야에 있을 때 했고요. 두 번째 인구조사도 가나안에 들어가기 전에 광야에서 한 겁니다. 둘 다 광야에서 했어요.
두 번의 인구조사가 다 가나안을 정복하기 이전에 했던 겁니다. 이제부터 뭘 해야 돼요? 가나안을 향해 가서 거기에 들어가서 거기에 살고 있는 사람들과 전쟁을 치러서 그 사람들 몰아내고 그 다음에 가나안을 차지해야 한다는 숙제는 첫 번째 인구조사를 했을 때나 두 번째 인구조사를 했을 때나 변하지 않았어요. 그런 상황에서 이 다섯 여인 슬로브핫의 딸들이 모세에게 요구했습니다. 저 가나안에 들어가거든 우리에게도 땅을 줘야 합니다. 잘 보세요. 이 이야기에 들어있는 믿음이 보이시나요? 가나안을 다 점령한 후에 그 다음에 분배받을 땅의 문제지, 지금 이 슬로브핫의 딸들에게는 가나안에 들어가느냐 못 들어가느냐는 전혀 문제되지 않습니다. 그렇죠? 가서 땅 얻을 게 확실하니 우리한테 땅 달라는 겁니다. 땅 얻을 게 불확실하면 지금 요청하는 게 무슨 소용이 있어요? 또 하나님이 그 땅을 주신다고 했으니 가나안에 들어가면 전쟁을 많이 해야 될 텐데 거기서 질 거라는 상황은 지금 이 딸들은 가정하고 있지 않습니다. 자, 가서 싸우면 여호와의 이름으로 이길 것을 전제로 하고, 즉 가나안을 차지했음을 기정사실로 하고 후에 자신들이 얻을 땅을 달라고 지금 요청하고 있는 겁니다. 말씀드렸죠. 40년 전에 이 여인들의 부모 세대는 어땠어요? 기껏 정탐하고 와서는 아, 우리 거기 못 갈 것 같아요. 거기 사람들은 너무 강력해요. 너무 몸짓도 이렇고 거기서 나는 농산물들도 막 너무 기름지고 그거 먹은 사람들하고 우리 가나안 광야에서 만나 먹은 우리하고는 싸움이 안 돼요. 못 갈 것 같아요. 우리는 다 죽을 거예요. 라고 했던 부모들과는 지금 전혀 다른 믿음을 가지고 있습니다. 슬로브핫의 딸들의 이 여인들의 부모 세대는 우린 못 간다, 하나님이 약속했음에도. 그런데 이 여인들은 똑같은 광야에 있지만 우린 갈 거다. 가서 이길 건데 그럼 그 다음에 땅은 어떻게 할 거냐? 우리도 땅을 받아야 된다 라고 하고 있는 거죠. 지금 발붙이고 있는 광야를 보고 있지 않습니다. 가나안에서 앞으로 분배받을 땅을 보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제부터 해야 할 전쟁을 두려워하고 있지 않습니다. 전쟁은 하나님께 맡기고 자신들은 그 이후의 삶을 준비하고 있습니다. 이게 슬로브핫의 딸들이 가지고 있었던 믿음이었습니다. 그 믿음이 어떻게 이루어졌는지 볼까요? 이스라엘이 정말 여리고성을 시작으로 해서 가나안의 성들을 하나하나 차례차례 점령했습니다. 그렇게 민수기의 기록도 지나고 신명기의 기록도 지나고 여호수아서에도 막 싸우고 시간이 또 지났을 때 슬로브핫의 딸들이 성경에 다시 나와요.
모세도 죽었고요. 바뀐 리더 여호수아에게 슬로브핫의 딸들이 가서 이렇게 얘기합니다. 여호수아 17장의 말씀입니다. 그들이 말하기를 여호와께서 모세에게 명령하사 우리 형제 중에서 우리에게 기업을 주라 하셨다 하매 여호와의 명령을 따라 그들에게 그들의 아버지 형제들 중에서 기업을 주었다라고 했습니다. 우리가 오늘 읽었던 본문이죠. 예전에 모세가 우리한테 땅 준다고 했습니다. 그러니 이제 모든 게 끝났으니 땅 주세요. 그 얘기대로 슬로브핫의 딸들은 가나안에 들어가서 땅을 분배받았습니다. 받았다는 기록까지 여호수아서에 그대로 있습니다. 믿음대로 된 것이죠. 하나님이 주겠다고 하셨으니 그 땅을 얻을 것을 믿고 그럼 우리도 달라라는 요청이 슬로브핫의 딸들에게는 믿음이 있었기에 가능했던 말이었습니다. 학생 시절에 혹시 여러분은 채플이라는 것을 경험하셨나요? 이제 기독교 재단에서 세운 대학, 뭐 중고등학교도 마찬가지고요. 그런 곳에서는 정기적으로 예배를 드려야 이제 페일, 뭐 이렇게 패스, 그게 나뉘죠. 채플을 꾸준히 참석해야 학점을 따고 이제 졸업을 할 수 있습니다. 그러니까 강제적으로 예배의 자리에 가게 되는 거죠. 여러분, 저는 이제 신학대학원을 졸업을 했습니다. 당연히 채플이 매주일 있었습니다. 그러면은 생각해 보세요. 우리 전도사님 분들이시죠, 대부분. 전도사님 분들, 간혹 뭐 목사님들도 계시고요. 그럼 그 채플이 되게 은혜로울 것 같죠? 왜 웃으시나요? <laughs> 네. 여러분이 경험한 채플과 제가 경험한 채플이 그렇게 다르지 않을 겁니다. 예. 저도 많이 이제 꾸벅꾸벅 졸았어요. 밥 먹고 점심 먹고 뭐 1시 반 요럴 때 늘 채플이 있었거든요. 집중하기 정말 힘든 게 이제 대학 채플인 것 같습니다. 뭐 매번 어떤 목사님, 어떤 분들이 오셔서 뭐 간증도 하고 집회도 하고 말씀도 하시고 하셨는데 사실 뭐 기억에 남는 말씀들이 그렇게는 없어요. 그런데 아직까지 유독 저에게 기억에 남는 어떤 분의 간증이 있습니다. 부끄럽지만 그분이 누구였는지는 모르겠어요. 어떤 방송 쪽에서 활동하시는 뭐 목회자는 아니셨고요. 간증하기 위해 오셨던 분인데 이분이 젊었을 때 형편이 많이 어려우셨답니다. 결혼했고 자녀들도 키우고 있는데 일은 일대로 하는데 형편이 많이 어려우셨어요. 그러다 보니 자녀들도 그 집안의 분위기와 형편을 어떻게든 눈치를 채더랍니다. 은연중에. 근데 하루는 어떻게 기회가 돼서 돈이 좀 들어왔어요. 그래서 이 돈을 어떻게 할까 하다가 어디 데리고 놀러도 한번 못 간 우리 아이들 놀이동산에라도 한번 데려가야겠다 마음 먹고, 얘들아 아빠가 데려갈게, 우리 놀이동산 가자 하고서는 출발을 샹 했답니다.
가고 있는데 아이들이 뭐 가고 있다가 얘기하다가 문득 묻더래요. 아빠, 우리 거기 들어갈 돈 있어? 있어. 걱정하지 마, 걱정하지 마. 우리 가면 자유이용권 끌어서 들어갈 거야. 뭐 그래서 막 다 얘기하다가 또 어느 날 묻더랍니다. 아빠, 그럼 우리 가서 밥 먹을 돈 있어? 있어, 있어, 있어. 괜찮아, 가. 아빠, 우리 가면 뭐 또 살 수도 있어? 아이들이 가는 내내 뭘 걱정해요? 돈 걱정을 그렇게 하더랍니다. 한 번, 두 번은 그냥 듣다가 아이들이 계속해서 돈 걱정을 하는 얘기를 듣는 순간 어느 순간 운전하고 있던 그 아빠, 간증하시던 분의 마음이 무너지더래요. 아, 내가 이 아이들을 어떻게 키웠나. 내가 돈은 없는 건 현실이지만 그 현실이 이 아이들의 소망마저 무너지게 한 건 아닌가. 내가 가자 하면 그냥 좋아서 따라서 신나서 같이 가야 하는 아이들인데 왜 얘네들이 날 대신해서 돈 걱정을 하고 있는 거지? 라면서 하나님께, 하나님, 저는 고생하지만 이 아이들이 소망 가운데 자랄 수 있도록 도와주세요 라고 그때부터 기도하기 시작하셨답니다. 여러분, 부모가 놀이동산 가자고 약속하면 자녀는 뭘 해야 할까요? 우리 부모님한테 충분한 돈이 있는지, 우리 부모님이 가서 나를 밥을 먹여줄 수 있는지 그거 계산해야 될까요? 아니죠. 부모가 가자 그러면 자녀는 그냥 희희낙낙 가면 되는 겁니다. 부모는 그걸 바라고 가자고 하는 거지, 야, 가서 얼마 이하짜리 먹어야 돼? 뭐 이렇게 조건 달아가지고 데려갈 부모는 아무도 없습니다. 즉, 자녀가 약속을 믿지 못하는 것만큼 부모를 힘들게 하는 것도 없습니다. 아빠를 믿어줘야, 엄마를 믿어줘야 그게 내가 아이들 잘 키우고 있구나라는 마음이 드는 거겠죠. 여러분, 하나님을 존중하자고 우리가 한 달 동안 말씀을 나누었습니다. 근데 생각해보면요, 하나님을 존중하는 건 다른 게 아닙니다. 그분의 약속을 믿는 게 하나님을 정말 존중하는 겁니다. 하나님 우리에게 확실한 말씀과 약속을 주셨어요. 내가 너와 함께 할 테니 넌 두려워하지 마. 너의 모든 길 나한테 맡겨. 그러면 내가 그 길 이루어줄게. 구하렴, 찾으렴, 두드리렴. 그러면 너는 얻고 찾고 열릴 거야.
그러면 우리의 할 일은 뭘까요? 슬로브핫의 딸들처럼 하나님의 약속을 받았으니 그 약속은 이루어질 것을 믿고 나는 그 다음 단계의 삶을 준비하는 겁니다. 가나안에 간다고 했으니, 그 가나안을 하나님이 나에게 주신다고 했으니 갈 것 믿고 그 다음에 난 뭘 해야 맞을까? 그 다음에 나는 뭘 해나가는 게 맞을까? 꿈꾸고 그 꿈을 준비하는 것, 그게 자녀된 우리의 본분입니다. 여러분, 약속을 믿으면 중간 과정은 염려할 필요가 없습니다. 그건 우리 몫이 아닙니다. 아버지이신 하나님 몫이에요. 여러분, 내게 주어진 이 약속이 가능한 일이겠냐고 계산하지 마세요. 그거 계산 역시 누구 몫이에요? 하나님 몫이에요. 아버지 몫이에요. 우리가 할 일은 놀이동산에 데려간다고 했으니 가서 뭐부터 탈까? 가서 뭐 먹을까? 그거 준비하고 계획하면 되는 겁니다. 약속을 믿어서 그 이름이 자매들이 다 성경에 기록된 슬로브핫의 딸들처럼 여러분도 하나님이 주신 약속을 믿어서 하나님의 역사에, 그 하나님이 펼치시는 하나님의 세상에 여러분의 이름이 기록되는 복을 누릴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축복합니다. 이 한 해 동안 하나님을 존중하며 살겠다 결단했으면 여러분 삶에 어떤 하나님의 약속이 이루어지는지 기대하세요. 수없이 많은 하나님의 약속을 여러분의 성경에서 찾아낼 겁니다. 그 말씀 중에 과연 어느 말씀이 나의 삶 가운데 이루어질 것인지, 야, 이 말씀이 내 삶에 이루어지면 정말 신나겠구나, 이 말씀이 내 삶에 이루어지면 진짜 멋지겠구나 기대하면서 그 약속이 내 삶에 이루어졌을 때 그럼 나는 그 다음에 어떤 사람이 되어야 하는지 우리 같이 꿈꾸고 그 약속이 이루어진 가나안에 함께 발걸음 옮기는 미라클 기둥교회 공동체가 다 될 수 있기를 다시 한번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하나님의 약속을 이루시면 우리는 안전하게 그 길을 가면 됩니다. 우리 시간 찬양으로 고백하길 원해요. 하나님, 내가 주 약속 믿고 신실하게 이 길 가겠습니다. 내 영혼이 안전할 것을 믿습니다. 안전하게 주님 약속하신 땅에 갔을 때 하나님과 함께 나의 비전을 이루는 삶 되게 하여 주옵소서.